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탑 유튜버로 가고 있는 Millimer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 지금 어떤 기분으로 보고 계신가요? 행복하시다고요? 아, 좀 우울하다고요? 아, 지금 누구 때문에 열받고 있다고요? 우리가 살다 보면 힘들거나 열받을 때가 있죠. 남편이 양말 뒤집어 놓아 열받고, 시어머니 잔소리 때문에 화나 죽겠고, 애들이 말을 들어먹지 않아 돌겠고. 근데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 친구는 늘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고 옆에 있는 사람과 소통이 안 되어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힘든 분들한테 늘 위로와 용기를 주는 소통 전문가 중 김창옥 교수님, 김미경 강사님, 법륜스님 강의가 인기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아마 자기 개발에 관심 많은 분들이라 보셨을 겁니다. 세 분 다 정말 유머와 재치가 넘치고 달변가시죠. 또 다독가에 책도 많이 쓰시고 강연에 재능 봉사에 정말 멀티플레이어들이십니다. 우리는 다들 소통을 잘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소통이 안 되어 문제라고 하면서 그 원인은 늘 상대에게 있다 합니다. 대부분 자신은 옳고 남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자기는 차가 막혀 늦은 것이 이유가 되고 남에게는 그것까지 생각하고 미리 나왔어야지, 하루 이틀 살아? 라고 다른 잣대를 들이댑니다. 우리가 주위가 문제가 많다고 불만하는 사람은 사실 본인에게 문제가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잠시 우리 자신을 한번 냉정하게 점검해 볼까요? 우리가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평가해 보려면 내가 생각하는 나의 그 무엇과 남들이 말하는 나의 그 무엇의 간격이 일치할수록 이상적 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난 성격이 좋아. 남들도 성격 좋다고 그런 말 많이 하나요? 아, 남들한테는 들어본 적 없다고요? 아, 그럼 좀 간격이 있으시네요. 예쁘다고 생각한다고요? 남들로부터도 이쁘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나요? 아, 글을 잘 쓰신다고요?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그런 말 많이 들으시나요?
남들은 그런 말 안 하는데 나 혼자 착각하면서 살아도 아마 큰 문제는 없겠지만 그 간격이 클수록 또라이다, 4차원이다 이런 말 많이 듣거나 주위가 날 좀 따돌리는 듯한 느낌 받을 겁니다. 우리가 주위와 소통하려면 자신을 잘 알고 인정이라도 해야 합니다. 가정 불화나 마음의 상처는 대부분 자신을 잘 모르는 경우, 자기 식대로 행동하는 경우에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떤 토크쇼에서 내가 아이에게 길에서 공주야! 라고 반가워서 불렀더니 애가 막 화를 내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어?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아이한테 안 물어봤잖아요. 왜 애가 싫다는데 굳이 공주로 마음대로 불러놓고 아이한테 화낸다고 탓을 하는 거죠? 우리는 늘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고 항상 남의 탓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소통 전문가들은 질문자가 자기 입장에서 뭐라고 말을 해도 무엇이 문제인지 누가 문제인지 금방 알아챕니다. 김창옥 교수님은 유머러스하게 당신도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찍어줍니다. 김미경 강사님은 부드럽게 아, 그럼 우리 서로 좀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는 게 라고 우회하며 찍어줍니다. 법륜스님은 내 가만히 들어보니 당신이 문제네. 당신 남편은 아무 문제가 없어 라고 바로 팩폭을 날립니다. 저는 사실 많은 학생들을 상담해 봤지만 그래 너 힘들었겠다 이런 건 위로는 되겠지만 개선에는 큰 소용이 없는 것 같고, 사실 법륜스님처럼 너에게 이런 이런 문제가 있다고 찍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사실 이렇게 찝어주는 것이 상처를 줄까봐 쉽지 않습니다. 저는 법륜스님 강의를 듣다 제가 옳은 걸로 믿고 살고 있었던 편견 몇 가지를 깨뜨리게 되었는데요. 법륜스님 강의가 이렇게 대중들에게 심쿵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와 관련된 견해인데요. 어떤 질문자가 저는 절에 가고 싶은데 엄마는 자꾸 교회에 가자 그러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엄마랑은 교회에 가고 혼자 갈 때는 절에 가면 되지 뭐가 문제여. 그래도 어떻게 절에 갔다 교회 갔다. 종교를 하나만 가지라는 법은 없어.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이거 믿어도 되고 두 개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돼. 저는 지금까지 안 믿든지 하나만 믿어야 된다고 생각했지 뭡니까? 알게 모르게 제 머리에 종교는 하나만이라고 세뇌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 자신을 알게 하도록 이해시키는 방법에 대한 기술인데요. 스님은 대중을 상대로 깨달음으로 몰고 가는 방법이 정말 탁월하십니다. 일상을 소재로 예를 들면서 누구나 들어도 이해가 가기 쉬운 말로 그렇겠나 안 그렇겠나, 그래 안 그래, 맞나 아이가, 좋겠나 안 좋겠나, 이렇게 두 가지 선택으로 쉽게 물어서 깨달음의 목적지에 결국 잘 도착하도록 이리저리 몰고 갑니다. 아파서 얻어먹는 게 좋겠나, 그래도 내가 멀쩡해서 남을 요래 좀 떠먹여 주는 게 좋겠나, 이렇게 방향을 턴하여 질문자의 괴로움을 오히려 다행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바꿔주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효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낀 세대인 5060 세대는 효에 대해 세뇌받은 교육이 있어서 친구들도 사실 부모 문제 때문에 괴롭거나 고통받으며 사는 이가 많습니다. 부모와 의견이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또는 부모를 잘 돌보지 못하거나 병든 부모를 모시지 못해 죄책감을 가진 친구들도 많은데요. 부모가 아픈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 괴롭다는 질문에 스님이 성인이 되면 독립해야 돼. 의견이 다를 때는 본인이 좋은 대로 선택하고 그 대신 책임을 져야 돼. 부모를 모시는 일은 좋으나 못 모신다고 죄는 아니래. 엄마가 아픈 걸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이왕 아픈 거 내가 받아들여야 된다. 당신이 어떻게 할 게 없어. 우리는 어떨 땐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발버둥 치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 잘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마음이 행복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음이 힘들 때 이런 채널을 들으면서 거기에서 삶의 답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부자 되는 생각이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